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 리플과 에스이씨죠. 이 에스이씨 간의 이제 소송의 마침내 종결, 그쵸? 이 종결 수순을 밟고 있다라는 소식이 들려오면서 투자자들의 낙관적인 전망이 굉장히 커지고 있고요. 연준 핵심 송금 네트워크의 블록체인 기술 접목 가능성이 제기가 되고 있는데, 이 리플, 이 리플이 접목이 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고, 최근에 이제 은행업까지 리플이 진출을 하면서 본격적으로 암호화폐 제도금융권 진입에 신호탄을 쏘아 올리고 있고, 그로 인해서 다시 한번 이제 칠월 이 칠월달 엑스알피 이티에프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커지고 있는 시점이다. 이러한 기대감 덕분에 최근에 이제 블랙록뿐만 아니라 골드만삭스도 보이지 않게 투자했던 모습들이 포착이 되고 있는데, 또 최근에 이제 가상자산 규제를 정의하는 주요 법원의 틀을 선보일 계획이라는 소식들까지 들려오고 있는 상황에서 스테이블 코인 관련돼서도 긍정적이게 제도권 진입에 대한 방향성이 보이고 있는 시점이다. 관련돼서 대응 방법과 어떠한 이슈들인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뉴스를 보게 되시면 리플 에스이씨 소송 마침내 종결 수순을 밟고 있다. 그래서 엑스알피가 이제 날개를 펴냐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거의 뭐 장장 거의 사 년에서 오 년이었죠. 거의 정말 끈질기게 이 리플을 괴롭혔었는데 이게 마침내 종결 수순을 밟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오랜 법적 공방 끝에 항소 취하로 토레스 판결 최종 확정이 예상이 되고 있고, 그리고 엑스알피 이제 미국 내 규제 명확성 확보로 암호화폐 시장 불확실성 또한 기대가 해소가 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다. 그리고 전문가들은 이제 리플 사업 확장, 엑스알피 생태계 성장을 위한 새로운 장이 열릴 것이다 라고 하면서 지금 기대를 모으고 있는데, 자, 내용을 보게 되시면 이제 암호화폐 역사상 가장 뜨거웠던 법적 공방 중에 하나인 이 리플과 에스이씨 간의 소송이 마침내 종결 수순을 밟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보도에 따르면 이제 양측이 공식적으로 항소를 철회할 것으로 예상이 되면서 지난 이천이십삼 년 아날리사 토레스 판사의 판결이 최종적으로 확정이 될 전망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암호화폐 이제 전문 매체는 이번 항소 취하는 이제 추가적인 법적 절차 없이 사건을 어떻게 종결시킬 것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항소가 기각이 되면 재심 그리고 수정, 지연이 없이 이 사건이 즉시 어떻게 된다? 마무리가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수년간의 법정 공방 끝에 이제 불확실성이 해소가 되고 이번 결정은 더 이상 수정되거나 번복될 수 없다고 얘기하고 있죠. 그래서 이제 리플은 진행 중인 이 소송의 여파 없이 어떻게 사업을 운영할 수 있게 되며 엑스알피는 미국 내에서 명확하게 정의된 법적 지위를 바탕으로 활동할 수 있게 됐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또 중요한 게 뭐예요? 이제 엑스알피의 경우에 이제 이번 판결은 거래소 상장 재개, 기관 채택이 확대, 그리고 결제 시스템과의 글로벌 통합 강화를 위한 발판이 될 수 있고요. 리플 또한 이제 주요 규제 장벽을 넘어서서 사업 모델을 확립하고요. 운영 및 파트너십을 가속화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여러분들 진짜 이게 진짜로 끝나게 된다라면, 이 재판이 진짜 이 종결이 되게 된다라면 일단 첫 번째로 이제 이티에프겠죠. 이티에프, 그쵸? 그리고 또 뭐가 있어요? 뭐 씨비디씨가 있을 수 있고요. 씨비디씨, 씨비디씨가 있을 수 있고, 그리고 아이피오, 그쵸? 이 아이피오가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스테이블 코인 관련, 그쵸? 이 등등등등 이 어마어마 굵직굵직한 것들이 한 방에 다 어떻게 된다? 진행할 수 있게 됐다. 어떻게? 합법적으로 진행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value를 이제 자랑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겠죠. 그렇다 보니까 이제 전문가들은 올해 이티에프 승인 가능성에 대해서 뭐 구십오 퍼센트로 사실상 승인이 될 것으로 지금 전망을 하고 있고요. 세계 최고의 자산운용사 블랙록과 뭐 골드만삭스 또한 거침없이 이 리플을 매집을 하고 있는데, 그 내용들을 좀 살펴보게 되면, 자, 뉴스를 보게 되시면 전문가 올해 솔라나 그리고 라이트코인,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 승인이 가능성에 대해서 무려 구십오 퍼센트가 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내용을 보게 되면 이제 블룸버그의 상장 지수 펀드죠. 이티에프 연구원인 에릭 발추나스와 제임스 세이퍼트가 일 일 자신의 엑스 계정을 통해서 메이저 알트코인들의 현물 이티에프 승인 가능성에 대해서 무려 구십오 퍼센트로 책정을 하고 있는데, 전문가들은 미국 규제기관의 규제 기조 변화를 주요 이유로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암호화폐 현물 이티에프 승인이 쏟아져 나올 것이라고 전망을 하고 있고요. 세이퍼트는 미국 상품거래위원회 즉 씨에프티씨가 승인한 선물상품 외에 에스이씨의 새로운 프레임워크에 포함될 수 있는 사항을 고려하기 위해서 몇 가지 잠재적인 데이터를 살펴보았는데, 이어 발추나스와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이티에프 승인 확률을 도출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추가적으로 이제 세이퍼트가 공개한 도표에는 뭐 라이트코인, 솔라나, 엑스알피 등의 주요 알트코인들의 현물 이티에프 승인 가능성이 모두 구십오 퍼센트 책정이 됐고, 이외에도 이제 도지코인과 그리고 에이다, 폴카닷, 그리고 헤데라 해시그래프, 아발란체 등의 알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 가능성도 구십 퍼센트로 나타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또 중요한 게 뭐예요? 블랙록. 세계 최고의 자산운용사죠. 이 블랙록이 칠월에 엑스알피 이티에프 관련돼서 제출할 것이라는 이티에프 전문가가 가능성이 높아졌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내용을 보게 되면은 리플랩스, 즉 리플과 이제 에스이씨 간의 오랜 법적 분쟁이 종착점을 맞이했다라고 하면서 리플의 에스이씨 대응 항소를 공식적으로 처리한다고 발표하면서 역사적 소송이 마무리 단계에 들어섰다. 그로 인해서 지금 법적 종결로, 그쵸? 엑스알피에 기반한 상장 지수펀드 이티에프 신청서가 칠월에는 새롭게 제출될 가능성이 높아졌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렇다 보니까 골드만삭스 같은 경우에는 리플에 뭘 하고 있어요? 아주 조용히 은밀하게 투자를 하고 있는 것들이 지금 포착이 되었습니다. 지금 뭐 여러분들 뭐 골드만삭스, 블랙록, 세계에 내놓으라 하는 이런 자산운용사들이 하나같이 누구를? 엑스알피를 주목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 보니까 이미 세력들과 고래들은 분주하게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다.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리플 엑스알피를 써봤어 라고 하면서 글로벌 대기업들이 이 리플에 대한, 이 엑스알피에 대한 재무를 어떻게 다각화하면서 베팅을 하고 있다. 올 하반기 엑스알피 투기 자산을 넘어서 고효율 유동성 도구로 지금 부상을 하고 있고, 사억 칠천백만 달러 규모로 투자가 포착되고 있고요. 기업 재무관리 패러다임에 대한 변화가 예고되고 있다. 그리고 속도 빠르고 비용도 저렴해. 거기에다가 규제 명확성 확보로 기관 투자들에게 매력이 어떻게 갈수록 커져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아니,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들. 속도도 빠르고 비용도 저렴해. 그리고 가장 리스크였던 규제 명확성까지 확보가 된다. 그러면 기관들이 투자를 안 할 이유가 전혀 없다라는 거죠.
자, 그렇다 보니까 여러 기업들이 공식적으로 자사 대차 대조표에 엑스알피 할당을 발표하고 있는데, 자, 대표적으로 비보타워 인터내셔널은 삼월을 통해서 일억 이천백만 달러 자금을 조달했고요. 미국 의약품 유통업체인 웰지스틱스 헬스는 엑스알피 인수를 지원하기 위해서 엘디에이 캐피털로부터 오천만 달러 규모의 주식 한도를 어떻게 주식 신용 한도를 확보를 했고, 또한 육천 개 이상의 약국으로 구성된 자사 네트워크에서 엑스알피 기반 결제를 사용할 계획이라고 밝혔다. 그리고 웨브스 인터내셔널은 국경과 지불 인프라 강화를 위해서 엑스알피 재무준비금을 구축하는 것을 목표로 삼억 달러 규모의 부채 자금을 조달하기 위해서 에스이씨에게 신청서를 제출해 놓은 상태이기도 하고요. 자, 그래서 메사리는 뭐라 했어요? 기업이 엑스알피 재무준비금을 할당할 총 금액이 현재 무려 사억 칠천백만 달러를 넘어섰다고 분석했다는 거예요. 정말 놀라운 일이죠. 이처럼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에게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우리는 돈의 흐름과 수급을 파악할 줄 알아야 된다고 제가 말씀드리고 있어요. 이 많은 기업이 이 많은 돈으로 이 리플을 사 모으고 있다라는 건 그만큼 이 리플의 전망을 굉장히 긍정적이게 보고 있다는 관점이겠죠. 자, 그래서 우리는 이 돈의 흐름과 구조를 이해하고 리플에 투자해 나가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리플 차트를 보게 되시면 굉장히 긍정적입니다. 삼천 원짜리 강하게 돌파하고 이제 전 박스권 고점 구간이었죠. 삼천이백 원 라인까지 강하게 돌파해주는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자, 일단 아무래도 이제 이 박스권 상단부의 매물대가 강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저항을 받고 있긴 하겠지만 결국에는 삼천 원짜리를 지켜주게 된다라면 이제는 이 삼천 원 아래에서의 채널보다 위로 올라왔기 때문에 삼천이백오십 원짜리까지 충분히 두드릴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지고 있다라고 보여주는 관점이고, 결국에는 삼천이백오십 원짜리를 돌파하고 안착하는 그림이 그려져야 이제는 상반 추세로 이어진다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도 만약에 이제 뚫지 못하고 결국에 꼬꾸라지게 된다라면 삼천 원 아래로 내려오게 되면 제가 계속 말씀드리죠. 삼천 원 아래는 뭐다? 매력적인 자리이기 때문에 우리는 뭘 해야 된다? 매수를 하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상승 관점에서는 삼천이백오십 원짜리 돌파 여부가 중요하고 하락 관점에서는 삼천 원 지지 여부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